겨울의 십일 일. 내일의 날씨는 눈이 내립니다. 계속 눈 오네, 눈 오네요, 지금. 영혼은 쏘쏘고, 어, 법칙은? 우리 중걸림 초콜릿 오천 개 감사합니다. 자, 일단 아이템은, 잠시, 신발, 신발, 넣어두고, 어, 나무. 일단 구리랑 석탄은 좀 놔두고, 어, 요런 것들. 오늘은 광산 가지 말고, 어, 작업 좀 합시다, 여러분들. 금괴도 좀 굽고, 정동석도 좀 깨고, 여러가지 작업을 좀 하죠. 어, 어디 보자. 그래서 채집, 여기. 수액. 옷감 같은 거를 어디다 둬야 될까? 어디다 놔야 잘 뒀다는 소리를 들을라나. 여기다 두죠, 옷감은. 토끼발. 맞아, 오늘 곡괭이 업그레이드 할까? 근데 이리듐 게 다섯 개 아닐까요? 그 이리듐이 이제 오십 개인데, 어, 그래, 아예 오늘 곡괭이를, 그래, 그렇게 하자. 곡괭이 업그레이드 맡기죠, 여러분들. 따라라라. 자, 이 정도면 일단은 대충 준비는 됐고, 그 이리듐을 좀 구해야겠네. 근데 이리듐 굽는데 약간 시간이 좀 걸릴 거니까, 이건 뭐 기절했다는 거고. 다섯 개만 거, 다섯 개만. 따라. 이건 되게 소중한 광석이에요. 이 이리듐 광석은 막 쓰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동계는 뭐 충분하고, 일단 박물관에 기증할 거니까 이거 무지개 파편도 좀 꺼내고, 따란. 자, 이렇게 하면 되겠군. 야, 정동석 삼십이 개 깨야 돼. 와, 진짜 많이 깨야 되네. 우리 강아지 반가워. 스마슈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제 강아지 이름이 스마슈입니다, 여러분들. 저거 이리듐 구운 다음에, 어, 아홉 개 더 구우면 돼요. 따라, 복숭아, 파이스베리. 맞아, 오늘 마을에다가 선물도 좀 주자.
애들 선물도 좀 주죠. 다이아랑 그 다음에 자수정 꺼내놨고, 다이아, 그 다음 해바라기. 해바라기를 모아놓은 거 다 썼는데? 아, 금바라기밖에 없는데. 아, 잠깐, 일단은 해바라기랑 다이아몬드. 네, 과일에다가 이거 넣어주고, 어, 와인 확인하러 갈 거예요, 지금. 이거, 뭐냐, 이리디움 굽는 게 시간이 되게 오래, 오래 걸려가지고, 와인이 났을라나? 아직 안 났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아, 아직이네요. 이게 제 와인 공장입니다, 여러분들. 어마어마하죠? 일 년차에 이렇게 많은 와인통을. 이제 좀 있으면, 아, 삼십 개가 더 추가될 거예요. 지렁이는, 어, 겨울에는 제가 그렇게 많이 안 팝니다. 그냥 봄, 여름, 가을에는 지렁이가 좀 잘 안 나오고 되게 좋은 아이템을 주는데, 겨울에는 거의 파면은 그 뭐야, 겨울뿌리 아니면은 그런 아이템들이에요. 야, 뭐 진흙이나 겨울뿌리 막 이런 거. 라이너스 할아버지한테도 선물을 줘서 이거 호감도 올린 다음에 횟감 조리법을 좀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어, 라이너스한테도 좀 아이템을 주고, 일단 일, 이네 집에 가죠. 이벤트가 발생할 것 같은데 느낌이. 뭐 라이너스 할아버지는 뭐 챙겨서 가는 건 뭐 되게 쉽죠. 어, 팬이 만났네요. 게이득. 재밌는 얘기 해줄까요? 어떤 거? 만약 흥미로운 유물이나 광물을 얻게 되면 박물관에 기증하는 것을 권하고 싶어요. 나 이미 육십 개나 기증했는데. 어, 재미없어? 그래도 줄게. 좋았어. 따라라따라라라라라. 헬리. 해바라기. 맞네, 맞네. 그 채석장에 있는 돌 좀 까놔야겠네. 뭐 하는 거야, 얘, 지금. 헬리? 뭐해? 아직도 안 일어났어? 아, 또, 이런 대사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불 밖은 위험해, 막, 이런. 어? 아, 저 이불에 들어가 있는 저런 모습 보면은, 안아줄까? 아, 귀여워. 따라. 하지만 안아주지 않는 차가운 남자.
일단 씨앗상점에서 에비게일도 만나러 가죠. 따라라라라라. 유혹하는 거죠, 유혹하는 거. 에비게일이 아, 집에 있을라나? 여기 못 들어가. 없네, 없네, 없네. 어, 있다, 있다. 에비게일 있다. 에비게일? 너를 위해서 준비했어. 좋아요. 호감도가 올랐을까? 한 개네요, 아직. 먹튀했네, 먹튀. 아직은 반응이 없네요. 좋았어. 이제 저는 정동석을 까라고 가, 까러 가야 됩니다, 지금. 레아한테는 샐러드를 줘야 되는데 열두 시에 상점이 열어가지고 지금 못 줘요. 나도 주고 싶은데 아직은 줄 수가 없어. 일단 그리고 채석장에 있는 그거 좀 까놔야 될 것 같은데. 돌 좀 까고 그 다음에 대장간에 가서 그것도 좀 하고. 바쁜 하루군. 저 촌장 할아버지 뭐 하고 있는 거지? 뭐 숙여서 막 만지작만지작 거리고 있던데? 따라. 채석쟁. 좋아, 좋아. 내일 이 돌이 레, 리젠되면 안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이것까지. 아, 마, 아, 광산? 왜 광산? 마을이지. 그 다음에 대장간이죠? 일단 정동석을 가공한다. 이거 삼십이 개 까야 돼서 되게 많아요. 유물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따란. 어? 이거 처음 보는 건가? 어, 이거 유물 기증할 수 있네요. 화용오팔. 이렇게 까서 나온 거를 박물관에 기증하면 여러분들 보상받습니다. 뭐 저는 일단은 받았는데, 뭐 기증 못하는 거 그냥 팔면 돼요, 여기다가. 이미 기증한 거 팔아도 되고. 따라. 어, 이거 처음 보는 건, 어, 이거 기증 나왔다. 어, 이것도 기증이야. 야, 기증할 거 되게 많이 나오는데? 기증할 거 세 개 나왔어, 세 개. 이건 뭐지? 아, 레몬석. 이, 이거 이미 기증한 거고. 이렇게 마우스를 딱 갖다 댔을 때 박물관에 기증하면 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온 게 아직 기증 안, 안 한 거예요, 여러분들. 따라. 어, 계산기? 드워프의 계산기였나 이게? 맞죠? 드워프 제기계.
이게 오십팔이었나? 맞아, 맞아, 오십팔. 따라. 오, 이리디움! 좋아, 좋아. 바닥은 뭐 군데군데 이제 전체적인 건 돌로 까는데 군데군데만 이제 약간 유리 같은, 유리 같은 생긴 석영 바닥. 아마 그걸로 가지 않을까 생각 중이에요. 일단 뭐 전체적인 구도는 아직 그리기엔 좀 미비해서 좀 더 키워야지, 캐릭을. 따라라라라라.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는 도구 업그레이드. 아, 이거 아직 업그레이드 하면 안 돼. 아이템 팔고 업그레이드 해야 되니까 일단은 박물관에 기증 먼저 하고. 이 지역 박물관인데 내가 거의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 저번에 보상 안 받았나? 의자. 박물관의 기증. 무지개 파편 그때 기증한 거, 기증 안 했죠? 제가 하나 이제 썼기 때문에. 서, 이것도 아직 기증 안 했나? 자수 정도? 이런 거 다 기증합시다. 따라라라. 어, 엄청 많이 하네, 오늘 기증. 좋네요, 좋네요. 이제 나머지는 다 팔면 돼. 어, 이거 왜. 어, 뭐야, 안 찍혀. 잠시만. 뭐야, 렉 먹었어. 안 돼, 안 돼. 어, 됐다. 깜짝이야. 일단 기증해주고. 따라. 일단 이제 팔죠. 팔게 요거, 요거. 이것도 파는 거 은근히 돈 된다고. 와, 무지개 파편 이천 원. 게이득. 이런 거 다 팔아주고. 나 지금 다이아 팔았나? 아니죠, 여러분들. 페이 준 거지, 내가. 그, 다이아 판 거 아니겠지? 어, 어디 보자. 내다 버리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업그레이드. 이리디움 고, 야, 이만 오천 원.
개비싸네. 자, 일단 집에 가서 가져와야죠. 아, 맞아. 괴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야, 이만 오천 원 너무 비싸네. 아, 아직도 안 됐어. 아, 역시 이리듐괴의 파괴력은 어마어마하군. 아직도 완성이 안 됐어. 대장간 닫기 전에 될라나 모르겠네. 일단 샐러드를 사두, 사둡시다, 그러면. 뭔가 노선이 좀 엉켰는데? 경로가? 촌장님! 넌 진흙이나 퍼먹어. 하, 호감도를 깎아내리기 위함. 딴따란. 샐러드. 한 다섯 개 사자. 일곱 개. 돈 많아. 딴딴 따라란. 레아네 집을 먼저 갔다 갈까? 갔다 가도 될 것 같은데. 헬린의 집에서 이벤트 나올 수도. 아까 안 나왔었구나. 맞아 맞아. 아까 안 나왔죠? 드워프는 이미 다 기증했어요. 그 갖다 줘가지고 번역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가 레아의 집이에요 여러분들. 레아야 간만이야. 어, 안녕하세요라니? 레아야, 우리 가까운 사이잖아. 먹을만한 신선한 음식을 찾기가 힘들어. 너를 위해서 준비했어. 역시 또 요즘 빵만 엄청 먹었어. 아, 얘가 좀 가난해요 여러분들. 예술하는 애라서 좀 가난합니다 지금. 아, 또 안쓰럽네 또 이러니까. 내가 열심히 벌게. 내가 배불리 먹여줄게. 주지 육림을 이루어주지. 배고프면 이렇게 쓰레기통 뒤지면 되는데 레아는 왜 그걸 못하지? 방금 애한테 걸릴 뻔했다 지금. 지금 쓰레기통 뒤지다가 애한테 걸릴 뻔했어 지금. 굉장히 민망한 사-, 상황이 나올 뻔했는데 다행히 안 걸렸네요. 야, 근데 이 모자 은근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내가 하얀색 바지를 했더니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지금. 예이. 나왔다. 졸라 오래 걸리는군. 네가 먹을 게 아니야. 그래도 오늘 할 일은 차분히 다 하고 있는데요? 따라. 와, 이게 너무 비싸다. 근데 이만 오천 원. 아, 이만 오천 원. 이틀 동안은 그리고 광산에 못 가겠네요. 나 이틀 동안 뭐하니, 그러면. 따라라라라라.
선물은 다 줬나? 레아, 아, 라이너스 할아버지 선물 좀 주자. 라이너스 할아버지. 약간 얘도 호감도 삼 정도가 필요한 할아버지, 할아버지기 때문에 라이너스네 집에 좀 가보죠. 그래, 낚시해야겠네, 낚시. 간만에 낚시인가? 오랜만에 골파서리. 근데 겨울에는 골파가 안 날 거예요, 아마. 라이너스. 여기가 이제 라이너스 할아버지의 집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 할아버지 집에 없을 것 같은데. 없군. 없어, 없어, 없어. 이거 뭐 하는 게임인가요? 이거는 어, 도시생활에서 지친 그 주인공이 회사를 때려치고 할아버지가 놀, 물려준 농장에 와서 농사를 지면서 마을 사람들하고 유대도 맺고, 어, 뭐 이제 가축도 키우고 농사도 짓고 낚시도 하고 광물도 캐면서 뭐 건물도 짓고 이러면서 성장하다가 마음에 드는 배우자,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고 애를 낳아서 이제 행복한 가, 가, 뭐야, 가정을 꾸리는 그러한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이 할아버지 어디 갔지? 라이노스가 안 보이네. 따라따라. 회사 노예가 싫어서 귀농했는데 농노가 되는 게임입니다. 설명 지렸다. 바다에 줍줍이나 할까 오랜만에? 어, 펜이 있네요. 페니맨! 얘기가 안 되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겨울에 사우나에 많이 간, 많이 간다고? 지금 사우나 닫았겠지? 이 할아버지 밤에는 집에 들어와 있을걸? 밤에 가봐야지. 따라라라. 그러니까 약간 좀 여러분들이 봤던 액션 게임이나, 그러니까 뭐 요즘에 나와 있는 그런 게임류가 아니고 그냥 좀 마음 편히 그냥 힐링하는 게임이에요. 그냥 좀 하면서 이렇게 뭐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그냥 좀 이렇게 편안하게 하는 그런 게임. 근데 말은 편안한데 일은 졸라 바쁘죠. 페니맨 오빠랑 얘기 좀 하자. 응?
제기랄. 까였어! 얘기 좀 하자고 했는데! 더러운 세상. 예. 레아야, 뭐하니? 얘기도 안 해줘. 아, 취하는군. 라이너스 할배 만나러 갑시다. 아, 할배 뭐 집에 있겠죠, 뭐. 따라라라라라. 아, 술 다 깼어요, 지금. 이거 금방 깹니다, 여러분들. 맥주밖, 소주가 아니라서 금방 깨요. 여기? 아, 있군. 아저씨, 아저씨를 위한 선물이에요. 얘 먹을 거 주면 좋아할 것 같아. 아우, 감탕나무 열매 땅에서 주운 건데 좋아하네요. 오, 세 개 됐다. 이거 여러분들, 라이너스 할아버지를 왜 호감도를 삼 이상 만들어야 되냐면, 얘가 하트가 세 개가 되면은 회 조리법을 줘요, 회. 여러분들이 어떤 물고기를 가져와도 물고기 한 마리만 있으면은 피를 많이 채워줄 수 있는 회 레시피를 배울 수 있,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 레시피는 무조건 배워야 됩니다. 나중에 피를 채우기 위해서. 피라미도 맞아, 회로 돼요. 어떤 물고기든 아무리 안 좋은 물고기라도 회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배워두는 게 굉장히 좋아요. 따라라라라란. 아, 파이님 반갑습니다. 유튜브에 오셔서, 유튜브에서 또 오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 반갑네요. 여러분들 감사해요. 여러분들 유튜브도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 밤에 그때 와인이 났었으니까 일단 채석장에 한번 가볼까? 아, 따르르. 여기도 쓰레기통 있죠. 아, 신문지! 꺼져. 돌아오지마. 가라고! 여기도 쓰레기통이 있어요. 없군. 채석장이 아직 안 났네요. 아, 나의 애지중지한 와인통들.
내일이면 나올라나? 일단 여기서 좀 기다려볼까? 밤까지 나오나? 기다려볼까요? 그때 열한 시쯤에 나왔던 것 같은데. 따라란. 곡괭이가 없어서 캐질 못한다. 이거는 제가 어, 마을 사람들 넘어오지 말라고 채석장 내가 단독으로 쓰려고 담벽을 쌓아둔 거예요. 여러분들 원래 이 담벽이 없습니다. 이거 제가 담벽 쌓아둔 거예요. 아니야, 채석장에는 길 만, 안 만들어도 돼. 그러니까 여기서는 집에 있는 길을 만들기 위해서 좀 아껴둡시다, 돌은. 나와라, 와인. 여기서는 어, 와인통이 안 깨진다고 들었어요, 저는. 그래가지고 일부러 제가 어, 여기다가 옮겨놓은 거예요. 이제 아마 이 와인통을 여기다 쭉 채우면은 한 몇백 개가 될 거야. 한 이백 개 정도 될 것 같은데. 길을 깔자고? 지금 돌 없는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나중에 갑시다. 돌, 이거는. 오늘 와인이 나는 날이 아닌가 본데? 내일인가? 열한 시 오십 분이었나? 왜 안 나지? 와인아! 와인업! 자, 여러분들 열두 시까지 삼 분 남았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추천 잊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업 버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아닌가 본데? 일단 도-, 돌아가야겠군요. 따라란 따라란. 말은 저렇게 버려둬도 자면은 다시 지가 알아서 집에 와요. 되게 편한 동물이지. 따라라. 어디 보자. 돌 열네 개, 철광석, 이리듐, 금. 의자 배치 좀 할까, 의자? 이거 가구를 또 줬는데 의자 배치는 센스있게 해야 여기? 그쵸? 인테리어의 황제. 여기다 두면은 엄청 센스 있을 것 같아. 여기입니다. 그쵸? Yes.
자, 이제 슬슬 자야 돼요. 한 시간 좀 넘었는데 피를 하나도 안 써서 제가 일부러 좀 넘긴 거예요, 지금. 따라. 이런 거는 다 팔아주고. 됐다. 아, 오늘도 보람찬 하루였군. 강아지 한번 만져주고. 이거 여기 여러분들 공, 공룡알 있잖아요. 이거 나중에 닭장 짓고 닭장에서 공룡알 부화시키면 공룡 나와요, 여러분들. 웃기죠? <laughs> 공룡도 키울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 오늘 너무 일찍 자는데 열한 시 사십 분 자지마. 오십 분에 자. 됐어. 자. 예이!